어서오세요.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유정손이 끊어진 밤에 죽어다. 어서오세요. 어차피 지워야 할 사랑은 꿈이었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함평역에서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함평역에서.
어서오세요. 그렇지. 아름답고 미인새 아미새 당신 남자의 애간장만 태우는 여자 안 보면 보고 싶고 보면 미워라 다가서면 멀어지는 아름다운 인생 아미새 아미새 아미새야 나를 울린다. 기계도 사랑인가 아미새야 아미새야. 어서오세요. 기억할 수 없는 새 아미새 당신 남자의 약한 마음 흔드는 여자 간다고 말만 하면 눈물을 흘리네. 떠나려면 정을 주는 아름다운 인생 아미새 아미새 아미새가 나를 울린다. 이대로 사랑인가 아미새야 아미새야. 아미새가 나를 울린다. 이대로 사랑인가 아미새야 아미새. 차렷 이번에는 제가 이제 새로 만들어 온 쇼가 있어요. 그거 하나 이제 보여드리려고 그러는데 이게 따끈따끈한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하나 보여드리려고. <coughs> 다른 거지들은 이런 가방 안 갖고 다녀요. 나니까 이런 거 갖고 다니지. 왜 안 열려 이거? 방망이 누구 훔쳐갔냐? 거지 거 훔쳐가면 3대가 빌어먹는다 그랬는데. 왜 소리가 안 나지? 아, 거꾸로 했네. 제가 태어나가지고 스님이 됐었거든요. 스님이 됐었는데 그 목포의 눈물 준비해줘요. 아까 얘기한 거 없어? 저기 여자 일생에 거기 찾아보면 그 저기 하모니카라고 적힌 데 있는데 그거 없나? 아, 그러면은 그 저기 하모니카를 그 목포의 눈물을 한 155로 땡겨봐. 안 돼 있어. 그냥 데스크로 눌러주면 돼. <coughs> 남자, 아니, E 마이너로 하모니카로 좀 이따 할 거니까. 제가 염불은 엄청 잘해요. 왜냐면 절에서 제가 한 10년 넘게 있다가 고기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고기 먹다가 잘렸거든요. 절에서. 그 어느 날 이제 산에 올라가지고 닭을 이제 잡으려고 이제 몰래 고기가 너무 먹고 싶잖아. 엄마도 고기 먹고 싶을 때 있지? 잡으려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등산객들이 산 위로 전부 올라다니니까 할 수 없지. 내가 지붕 위로 올라갔어. 지붕 위로 올라가고 이제 털을 막 뽑고 있는데 등산객이 지나가다가 본 거야. 스님, 아니 대가리 닭털을 그렇게 뽑으면 어떡해요? 그래서 내가 닭 먹고 싶어서 뽑았다 그러면 큰일 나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랬지. 저 그게 아니고 이 닭이 스님 되고 싶어 해가지고 내가 머리를 뽑아주고 있는 거라고. 그래 거짓말 했는데 결국은 잘렸어. 그러고 나서 이번에 스님 놀이 한번 해보려고. 염불 때가 진짜 잘해. 본래 마누라가 머리 깎지 말라 그랬는데 깎아버렸거든. 쪽팔린데 박수 한번 쳐줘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할렐루야, 아멘. 근데 진짜 염불 잘해요. 제가 염불 잘하는데, 제가 우리 절 옆에 가다 보면은 와불이 있더라고. 와불. 와불 알아요? 누워있는 게 와불이야. 좌불은 앉아있는 게 좌불. 아버지 잘하시네. 많이 배우셨네. 서불은 서있는 거 서불. 근데 내가 여기 테마에 입단을 했더니, 아, 달마 스님이 부처님처럼 잘생겼어. 달마 스님 한번 모실라 그러는데 어디 박수 한번 쳐주세요. 이쪽에. 살다 살다 사람이, 예, 이렇게 부처님보다 잘생긴 부처는 처음 봤어. 그쵸? 잘생겼죠? 나이도 젊어요. 95살. 성형을 해서 그래. 성형을 해서. 그리고요, 사람으로 보여요? 저는 사람으로 안 보여요. 짐승처럼 보여. 왜 그러냐면은 온몸이 다 털이야, 털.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아, 그거 안 된대. 그건 보여주면 안 되고, 우리 부처님은 말을 못해요. 말을 못하는데, 다만 이 부처님한테 절을 하거나 합장을 하거나 다 돈 10,000원 갖다 주면은 여러분들이 남자가 여자들한테 사랑받을 수 있는 비법을 알려드려. 난 염불을 할 테니까 잘 보세요. 와불. 아니, 대가리를 저쪽으로 봐야지. 그쪽으로 보면 안 돼. 반대로. 아니, 대가리를 저쪽으로 보라고, 저쪽으로. 그렇지. 서불. 야, 이 새끼 자면 어떻게 해. 서불 하라고 그랬잖아. 서불. 부처님이 일어나십니다. 좌불. 좌불, 좌불. 마하반야 바라밀다신겨 환자제보살행신반야 바라밀다시 초교노혼계공도 일체고의 사리 색불이공 공불이 시공공주세세 소상행시 와불 와불 새끼야. 와불 저쪽 보라고. 저쪽. 에이 씨불라마 이쪽 보야. 아니 이 반대로 새끼야. 빨리 빨리. 너 때문에 까먹었다 이 새끼야. 이게 색적세공 공주. 시간 없으니까 부처님 저기 소원을 비는데 남편이 마누라한테 잘 보여야 되니까 사랑받을 수 있는 비법 좀 알려주세요. 소불. 지금부터 남자분들은 여자분들한테 사랑을 많이 받는 방법을 우리 부처님께서 알려줄 겁니다. 저는 마지막 경을 하겠습니다. 공즉세세 수상행세역부연신 사리자 시제북공상. 사랑받는 법 알려주세요. 입으로. 시제법공상불생불멸불구부정부정불감시고 공즉유생모 수상행신모 안비비설신노이모 백성향기조 무한계 내지 무식행모 무명영모 문명지. 너무 길으니까 중간 생략하고 아지아지 바라지 바라지 마지 무지사방. 이제 됐어. 이제 그만하고 이제 들어가. 이제 아 너무 힘. 근데 저기 부처님이 남자들은 잘 보이대 사랑받는 방법 부처님이 알려주는 거 없어요. 한번 보여줘봐요. 부처님이 사랑하는 방법 시작. 그렇지. 됐어. 이제 들어가. 박수 한번 쳐줘요. 다음부터 우리 이거 하지 말자. 다른 데서는 이거 하면 막 그냥 너한테 막 돈도 주고 막 그러더구만. 여기는 진짜 사람들이 인정머리들이 하나도 없는 것 같다. 그치? 달마야, 여기 한번 이 와갖고 째려봐봐. 준아. 아니 안 줄 거. 엄마 뭐 꺼냈어요? 아니에요? 아니, 안 줘도 돼. 괜찮아. 아까 여기 하모니카 놔뒀었는데 어디로 도망갔냐? 한번 될까? 일단 음이 맞나 한번 해보자. E 마이너 한번 줘봐봐. 시작.
아, 요번에 <clears throat> 제가 저기 내 엘프를 연결해서 그거 안 넣으니까 이제 이 소리가 이거하고 틀리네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니까 하여튼 내일은 다시 이제 잡아가지고 더 멋지게 해드릴게요. 예, 자, 그러면 고장나지 말라고 우리 아버지 고장난 벽시계 하나 올려드리고, 밤에는 누가 나온다 했죠? 여기 함평에서 최고 알아주는 아라품바가 나오고 여러분들에게 즐거움을 드리고 또 기쁨을 드리고 준비를 다 해드리겠습니다. 자, 저 끝나면 바로 이제 나옵니다. 저 끝나면 자, 준비해 주시고 저.